시간이 되었으므로 4월 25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75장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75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380장 찬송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신초에 내가 박해매를 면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너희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사역을 힘있게 후원하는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처음으로 빌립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여인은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기독교로 개종한 후에 바울과 그 일행이 빌립보에서 선교 사역을 행하는 것에 힘을 다하여 협력을 했습니다.
빌립보 지역에서 여러 날을 지내면서 바울이 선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거해야 될 처소가 필요했는데, 루디아는 자기의 집을 바울의 선교팀에게 제공함으로써 그들이 거처를 따로 마련하지 아니하여도 될 만큼 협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에 성도님들이 생기게 되고 교회가 세워지게 되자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빌립보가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도 최선을 다하여 바울의 사역을 돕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바울 사역의 큰 협력자가 되어준 교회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이 옥에 갇히게 될 때에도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어서 바울이 옥살이 할 때에 그를 도와주는 역할을 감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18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멘. 그리고 다른 교회들은 사정이 힘들어서 더 이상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울 수 없게 되었을 때에도 빌립보 교회는 기도와 물질로 바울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참여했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15절 말씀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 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아멘. 그러나 바울의 선교 사역이라고 하면 자기 교회의 일처럼 여기고 기도하며 도왔던 이 빌립보 교회도 선교 사역을 협력하는 일에 있어서 주춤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선교를 돕고 후원하는 일에 있어서 예전처럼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가 다시 힘을 내서 바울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게 되자 바울은 크게 기뻐하며 감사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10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왜 나를 돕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따져 묻지 아니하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의 사정을 이해하면서 오히려 권면하고 세워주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하는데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늘 하고 있었으나 기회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은 늘 하고 있지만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땅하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이 아무런 후원을 받지 못하고 선교 사역을 행할 때에는 아주 힘든 시기를 견뎌내야 했고 어렵고 궁핍한 때도 넘겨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의 선교 사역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견뎌내면서 그 일들을 감당해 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일들을 가능할 수 있게 했던 것은 바로 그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 거하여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고 또 암송하고 있는 성경 구절인 빌립보서 4장 13절이 바울의 그 귀한 신앙 고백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어떠한 환경에 놓이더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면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능력에 의지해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나아갈 수 있다면서 신앙의 귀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은 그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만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 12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늘 힘이 들어야 되고 늘 어려운 사정에 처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는 힘들 때도 있지만 풍성할 때도 있고 또 인정을 받지 못하고 비천한 대우를 받아야 될 때도 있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세움을 받기도 하고 또 대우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할지라도 그러한 주어진 상황 안에서 낙심하거나 주저앉거나 들뜨거나 교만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 안에서 감당해야 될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불가능한 일들을 모두를 다 가능하게 만들고 될 수 없는 일들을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더라도 견뎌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궁핍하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야 할 때에도 견뎌내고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괴로움에 참여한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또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빌립보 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 곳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기도와 물질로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후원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힘이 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야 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우리가 감당할 것을 감당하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비결이 간직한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기뻐해 주시는 교회가 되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생명으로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생명을 가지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이 시간을 올려드리든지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든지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믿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 믿음 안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로 삼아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어떠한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 주시는 능력 안에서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감당하고 나아가는 귀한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